50시간, 100시간 소비하실 거를 저희가 3시간, 4시간 안으로 줄여드리고,
한국의 부동산 추가로 투자하기보다는 미국의 부동산 투자를 하겠다. 깨어있으신 분들, 깨어있다고 하면 좀 안 되나요?
콘도를 사면서 양도 차익을 많이 얻고 싶다고, 이거는 사실 틀렸습니다.
지금 실제로 에어비앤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과연 나갈까? 이제 이런 좀 우려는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내놓자마자 다 나갔습니다. 진짜 너무 신기해요, 저는.
우선은 미국 부동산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이 이제 저희의 다 고객분들이죠. 미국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는 말은 어쨌든 여행으로든 직간접적으로든 미국에 방문해 보셨다든지, 자녀분들이 이미 교육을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영주권 등의 신분 전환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모든 분들이 고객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어떤 의미냐면은 관심은 있으시지만 아직 준비가 안 된 분들이 계시고, 어떤 준비가 안 됐냐면은 영주권, 이민, 교육, 실거주 이런 부분들이 몸이 넘어가는 거잖아요. 몸이 넘어간다는 말은 혼자 안 넘어가죠. 가족들이 다 건너가야 되고, 미국에서 안정적으로 잘 지내시려면은 어쨌든 소득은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의식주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집이죠.
그렇죠.
그 집을 어떻게 획득하는지에 따라서 발생하는 시나리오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지역으로 건너가셔야 할지, 집을 선택하는 기준은 뭔지, 무엇부터 고민을 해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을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정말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해서 확실히 가이드라인을 설정을 해드리고, 50시간, 100시간 소비하실 거를 저희가 3시간, 4시간 안으로 줄여드리고 확실하게 액션 플랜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안전한 가이드라인을 드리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제 이민, 영주권을 가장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 많이 계셨고요. 그 다음에 자녀분들 교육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 한국에서 정말 왕성한 이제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는 전문가분들, 변호사분들, 의사분들도 많이 오셨고요. 혹은 반대로 30대 초중반 분들 같은 경우는 미국에 안 건너가고 순수하게 투자 방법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쵸. 좀 그런 분들은 이미 young and rich죠, 사실은.
네.
한국에 이미 부동산 갖고 계시고, 내가 한국에 부동산 추가로 투자하기보다는 미국에 부동산 투자를 하겠다. 이런 분들 좀 깨어있으신 분들, 깨어있다고 하면 좀 안 되나요? 안 한 사람은 안 깨어있는 건 아니니까.
아, 그렇죠.
네.
<laughs>
어쨌든 그런 분들이 저희 고객이셨고, 여태까지. 그리고 이제 은퇴하신 분들도 있죠. 은퇴하고 나서 소득이 없으니까 한국에서는 국민연금이 나오고 내가 뭔가 추가적인 소득을 얻기 위해서 미국의 달러 자산을 만들어 놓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고객층이 있고, 개인 고객도 있지만 사실 저희 기업 고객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에 진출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미국 시장으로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저희는 이제 중간에 facilitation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한 법률 컨설팅을 받으시고 적절하게 법인 설립을 하고 계좌도 개설하시고, 그 다음에 정말 필요하면은 뭐 직원 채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사무실 부지 알아보는 거, 이런 다양한 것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것들도 저희가 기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 고객군은 30대부터 50대 그리고 기업까지 좀 다양하게 계신다.
처음에 전부 다 공유를 해주시진 않아요. 처음에 설정하신 예산을 말씀해 주시기는 하는데 이 돈으로 살 수 있는 지역이 어디냐, 보통 열의 아홉 분이 이렇게 맨 처음 질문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질문의 접근을 조금 달리 저희가 수정을 해드리죠. 왜냐면은 예를 들어 50만 불이라는 숫자를 가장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럼 월세 수익 어느 정도 얻고 싶냐 또 여쭤보면은 월 5천 불, 약간 일종의 한국의 뭐랄까요, 그 종잣돈 1억 원 같이 약간 상징적인 숫자인가 봐요. 접근을 할 때 현실적으로 미 전역의 부동산으로 친다면 10만 불짜리도 있죠. 10만 불짜리면서 3,000 스퀘어 피트가 넘는 싱글 하우스도 어딘가 주에 있습니다.
어디 있을 수 있죠.
네.
네, 사막 같은데.
반면 50만 불로는 방 한 칸도 사기 힘들 정도로 비싼 초호화 럭셔리 콘도들도 있죠.
그렇죠. 네.
여기서 요점은 과연 이 50만 불을 어떻게 준비했느냐예요. 말하자면은 정말 한국의 모든 걸 정리하고 이 자산을 미국으로 넘기시려고 하는 건지, 혹은 한국의 자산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한 상태로 정말 여윳돈을 보내시는 건지, 그 여윳돈이 어떤 방식으로 굴러가는지에 따라서의 방향 설정이 달라지거든요. 단순하게 표현을 하면은 50만 불 정도면 이제 조지아주, 애틀란타 북동부 지역의 싱글 하우스들이 합당한 접근이죠. 물론 융자는 약간 하셔야 될 수도 있지만, 반면 50만 불 가지고 라스베가스, 물론 썸머린 같은 지역들은 비쌉니다.
그렇죠.
하지만 라스베가스 이제 지역으로 한정 짓는다면은 50만 불로 굉장히 넓은 싱글 하우스를 살 수 있죠. 그리고 또 50만 불로는 LA의 싱글 하우스를 살 수 없죠.
못 사죠.
콘도는 있겠지만 좀 사기 불가능에 가깝죠.
네.
막연한 미국 부동산, 아, 친구가 동부에 있으니까 플로리다가 괜찮다더라. 아니면 뉴욕 맨하탄으로 들어가고 싶다. 이런 막연한 상상들을 좀 현실적으로 바꿔드리는 작업을 맨 첫 만남에서 진행을 하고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간다면은 약간 깊은 비밀 이야기를 공유를 해주시죠. 사실은 50만 불이 아니고 준비를 한다면 30만 불 정도 더 마련을 할 수가 있다. 사실 그렇게 된다면은 시나리오가 좀 풍족해지죠. 미국 내에서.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 준비해야 되는지를 모르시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어. 그래, 이 정도는 한번 투자해 볼 수 있어요로 시작을 하시는데, 이제 스토리를 들어보시고 미국의 다양한 매물들을 저희가 또 보여드리고 하면은, 이 정도보다는 좀 더 하는 게 좋겠다. 물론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무조건 크면 클수록 좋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수익률이 좋고 안전한 거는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좀 많이 나가는 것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 금액을 처음에 생각하셨던 것보다 나중에 실제로 집행할 때 보면은 좀 투자 금액이 더 늘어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난 이번에 처음이기 때문에 무조건 50만 불 이하로 할 거야, 딱 정해놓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는 좀 개인의 취향 차이인 것 같고, 그러니까 저희가 뭐 절대로 뭐 50만 불 투자한다는데 아야 50만 불 투자하세요, 100만 불 투자하세요 이렇게 절대 안 하잖아요. 본인의 선택이고 저희가 절대 강요를 할 수는 없고, 다만 그러니까 설명해드리는 과정에서 본인이 원하시는 매물의 형태가 자기가 생각했던 금액보다는 더 많이 필요하게 될 수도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극단적으로 한 분이 떠오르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에 부동산을 이제 한 채 정도만 구입해서 투자를 하시려고 했었던 분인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두 채를 사셨어요. 두 채를 산 이유는 한 채는 내가 투자용으로서 미국에 생활하면서 나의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사셨고, 다른 한 채는 이제 거주용으로 사신 거죠. 근데 처음부터 이걸 두 채를 사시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거주용, 그러니까 투자 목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장기간 내가 거주하면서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한 채를 생각을 하셨는데, 미국에 가서 뭘 하지? 뭐 취업을 해야 되나? 내가 식당 뭐 알바를 할까? 그냥 마냥 놀기는 좀 아쉽고, 그런데 우리 가족 생활비는 더 들어갈 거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저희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좀 노선이 바뀐 게, 아, 그러면 어차피 본인은 한국에 또 부동산이 두 채 정도 있으셨으니까 한 채를 정리해서 이거는 현금 흐름이 나오는 투자 부동산을 사야겠다. 이렇게 좀 계획이 변경이 되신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한 채는 캐시 플로우가 나오는 멀티 유닛을 LA 사셨고, 한 채는 풀러튼에 이제 거주용 부동산을 매입을 하셨죠. 근데 또 공교롭게도 입국 시기가 또 늦어지셨어요.
네.
좀 아쉽게도 이제 개인의 어떤 사정 때문에 좀 입국 시기가 늦어지면서 이 거주하려고 샀던 부동산이 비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그냥 놀리지 마시고 에어비앤비로 돌리셔라 제안을 드렸고, 실제 뭐 거기에 저희가 가구도 다 채워놓고 지금 실제 에어비앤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처음에 생각했을 때 아, 과연 나갈까? 이제 이런 좀 우려는 있었어요. 근데 지역이 워낙 좋다 보니까 아, 나갈 거야 라는 확신이 있었죠. 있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내놓자마자 다 나갔습니다. 진짜 너무 신기해요. 2월 달도 나갔고 3월 달도 나갔고 지금 4월 달도 나갔거든요. 이제 저희가 세 달만 오픈해 놨는데 그 세 달이 지금 벌써 다 나갔어요. 그래서 야, 에어비앤비 수요도 괜찮구나, 에어비앤비 투자하시는 것도 방법이겠구나 라는 좀 확신이 이번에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 처음에 생각했던 계획했던 것보다 약간 틀어져서 다양하게 좀 투자를 하시게 됐다.
Gioplat은 어떤 부분에 전문성이 있나, 이 회사는 정말 다 하는 것 같다라는 인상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미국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절차 자체에만 스터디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절차를 왜 시작하는지, escrow closing이 끝난 다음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적재적소에서 미국 내에 필요한 전문가들을 연결을 시켜드리고 이 과정에서 저희가 커뮤니케이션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은 예를 들어 미국 내에서 정말 알짜 매물이 있을 수 있잖아요. 물론 타이밍에 따라서 시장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미국에서의 플레이어, 소위 말하는 선수들이 그 물건을 본다면 바로 픽업을 할 만한 경쟁이 붙는 그런 좋은 물건들을 고객분들한테 프리뷰를 하면은 그게 잘 와닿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 투자 방식이나 기법들이 많이 다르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는 노다지다 라고 하는 물건들이 한국 분들이 바라보시기에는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이제 특히 개발건, flip 같은 물건들이 좀 그런 성향이 많이 보이죠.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은 들어요. 아무리 우리 눈에 좋고 미국에서 좋게 보여도 한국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과연 좋게 보일까? 근데 실제로 그런 좋은 부동산들이 결과적으로 10년, 20년 뒤에 정말 대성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닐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반대로. 그래서 절대 강요는 못 드리지만, 근데 이제 그런 거죠. 막 어떤 사람이 되게 좋은 옷을 입고 있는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 옷이 되게 좋은 옷이고 이쁜 옷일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아, 어떻게 저런 옷을 입고 다니냐, 난 저런 옷 진짜 못 입겠다, 이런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이 저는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그런 옷도 저희가 어떻게 해석을 해드리느냐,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소화하면 정말 당신한테도 잘 어울릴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는 coordination을 하는 거죠. 미국 부동산 투자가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처음에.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는 투자 방법도 다양하니까 그냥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쉽고 안전한 걸로 시작을 한번 해보자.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사실 제일 먼저 고민해야 되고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되는 항목인 것 같아요. 취업을 해서 넘어가시는 분, 자금이 충분하면 당연히 구매를 해서 넘어가시는 게 좋지만 자금이 충분하지 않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또 월세를 사셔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또는 뭐 회사에서 지원이 나온다던가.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주권을 취득하거나 합법적인 거주 비자가 변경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대출이 좀 어려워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 미국의 어떤 신용도가 없기 때문에 대출이 오히려 더 너무 이자율이 더 높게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그래서 저는 오히려 미국 실제로 입국하시기 전 또는 비자를 받기 전에 한 6개월 전에는 준비를 시작하시고, 갈 회사가 정해지거나 내가 갈 지역까지는 뭐 6개월 전에 최소 정하시고, 그리고 그 지역 주변에 어떤 부동산들이 있는지를 한 달 정도 스터디를 하시고, 그리고 한 달 동안에는 월세를 얻을 거냐, 개인으로 취득을 할 거냐, 아니면 법인을 세워서 법인으로 취득을 할 거냐에 대한 전략을 세우시고, 그리고 실제 execution, 그러니까 실행하는 게 한 두세 달 걸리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한 5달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실제 미국 넘어가시기 전 6개월 전에는 준비를 시작하셔야 된다.
그 마켓에 참여하는 플레이어가 되는 거잖아요, 투자 시장에. 그러면 그 마켓에 참여하는 다른 사람들을 지켜봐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룰을 동일하게 인식을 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동네에서는 10개 중에 8개가 싱글 하우스예요. 그러면 내가 3년 뒤가 됐건 4년 뒤가 됐건 exit plan을 짜기 위해서는 싱글 하우스를 선택을 해야 나중에 exit을 잘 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나는 죽어도 콘도 살 거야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콘도를 사시려면은 지역을 바꾸던가 수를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고집을 부리게 되면은 나 빼고 다른 사람들만 동일한 룰을 가지고 이 마켓에 참여를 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처음부터 이제 물꼬가 잘못 틔어지면은 사실 플래닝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여기서 동일한 룰이란 이 싱글 하우스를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은 임차인이 누가 살고 있는지 파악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 톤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예를 들어 주방이 동양인 주부들한테 익숙한 형태로 되어 있는가, 카펫이 깔려 있는가, 하드 플로어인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접근을 해보시라는 연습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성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본인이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사람인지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사람인지에 따라서 매물이 완전 천차만별로 다 나눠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난 정말 안전하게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한테는 말씀대로 학군 좋고 뭐 주변에 임차인도 어느 정도 소득이 있는 임차인들이 많은 그런 지역 소개해드리고요. 공격적으로 하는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 LA의 진짜 flipping이나 ADU나 이런 것들이 진짜 공격적인 투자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당연히 추천드리고요. 다만 제 성향을 물어보신다면 저는 공격적인 투자 성향에 가깝기 때문에 실제로 LA에서 ADU 프로젝트도 제가 직접 하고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뭐 학군이 제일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고요. 본인의 성향을 저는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뭐가 필요하세요? 캐시 플로우가 필요하세요? 근데 제이슨 대표의 말도 저는 100% 동의하거든요. 부동산을 투자한다 할 때 그 부동산 투자의 어떤 룰을, 그건 기본이다. 그건 기본인 상태에서 내 성향을 가지고 선택을 하는 거다, 결국.
대신에 틀린 부분은 명확하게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거냐면 콘도를 사면서 양도 차익을 많이 얻고 싶다고 표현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사실 틀렸습니다. 콘도는 기본적으로 양도 차익이 잘 나지 않아요. 당연히 양도 차익이 발생하는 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미국 전역에서 그런 콘도를 스스로 찾아낼 수 있는 수준이라면은 어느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는 레벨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양도 차익을 많이 얻겠다는 이야기는 사실 미국 전역에서 10개 중에 8개는 싱글 하우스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은 정확하게 알려드리죠. 틀린 건 틀렸다고. 가능한 많은 정보를 좀 수집을 하시되 다양한 회사를 컨택을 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 자신감 있는데? 네.
왜냐면은 사실 검색을 하시다 보면은 안 찾아지는 정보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laughs>
사실 저희는 어떤 정보들이 안 찾아지는지도 알고 있지만 좀 되게 피상적으로 많이 흩어져 있는 정보들을 조각 모음 하다 보면은 완성하고 나니까 틀린 정보가 되는 경우가 좀 빈번합니다. 왜 이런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각각의 지역의 에이전트 분들이나 각각 분들이 말씀하시는 정보들이 하나하나는 맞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미국은 연방법 그리고 주법이 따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여기선 맞는 말이 이 동네에서는 전혀 해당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이런 거에 대한 사실관계를 파악하는데 본인이 힘이 붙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특정한 한 곳에서 하는 말이 절대적인 신뢰도를 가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조차도 지금 이제 이 말하는 순간에도 미국 내 뭔가 시스템이 바뀌진 않았을까? 혹은 그 동네에 무언가 업무하는 방식이 또 달라지진 않았을까를 가능한 실시간으로 지금 catch up을 하는데 회사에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가 얘기한 정보들 중에 틀린 부분이 있다면은 이제 가감없이 알려주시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얻고 싶어하는 정보들이 다른 곳에서도 많이 얻어보시고 비교를 한 다음에 좀 객관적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시대가, 글로벌 시대가 벌써 도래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미국이 마냥 옛날에 어떤 그 먼 미국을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충분히 닿을 수 있는 곳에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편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미국 땅에 한국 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한국 분들이 더 많이 오셔서 더 많은 부동산도 사시고 더 많은 부자도 생기시고 더 많은 정말 billionaire 이런 분들이 탄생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이 미국 넘어오시고 미국에 오셔가지고 정착하시고 또 훌륭한 또 후배들을 양성하시고 이런 그 커뮤니티가 미국에 더 활성화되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저희 고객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미국으로 오십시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네.